걸로 한 번도 안 낀 걸로 나오는 줄.
좋아. 누가 먼저 맞을래? 어이, 한번 해봐. 네 정체를 밝혀라. 베어라! 캬! 캬! 쓸어버려! 캬! 캬!
그나저나 정요 나오는데
밥 먹일 시간이야.
스킬 변경을 안 하네요.
캬! 베어라! 놓치지 않아.
개수도 그렇고
책은 세뇌시켜주지.
좀 지금
베어라! 그래, 아직 더 부려먹겠다는 거지.
내가 알기로 그게 좀 필요한 걸로 아는데, 구조 자체도 그렇게까지 나쁜 편이 아니라 아예 엄청 좋은 편이긴 한데 댐감이 달린 스킬이 없어가지고 댐감이나 무적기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이 상태면은 안정성이 많이 떨어진다고
베어라! 캬! 좀 더 가져와. 캬!
다들 정요 나오면서 뭐가 좀 변경이 될 거라고 예상들을 하던데 전혀 변경된 게 없이 나왔네.
더 없어?
지금 스킬들도 그렇고 이런 식이면은 딜은 좋아도 안정성이 많이 떨어져서 힘들 것 같은데.
나한테 덤빌 멍청이는.